따다 쿵 따 쿵 따 쿵. 이제 요놈이 그래서 이거 좀 빨라지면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가면서 자꾸 이제 그것을 뭐야 맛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그걸 하려고 하면 안 되니까 처음 아까 해준 대로 천천히 쿵 따다 쿵 따 쿵 따다 쿵 따 쿵 따 쿵 쿵 따 따다 쿵 따 쿵 따 쿵 쿵 따다 쿵 따 쿵 따다 쿵 따 쿵 따 쿵. 요것도 안 되면 더 느리게 자꾸 연습을 해서 점점 점점 그렇게 맞춰가면 되고, 요거까지는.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을 보면 이제 자진머리. 자진머리도 가장 많이 써먹거든. 그런데 저기를 처음 할 때는 근데 천천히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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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그 다음에 그 밑에 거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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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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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여기서 뭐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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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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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요거를 이제 그러니까 이어서 하면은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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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요걸 좀 빨리 가면 이제 덩, 그죠? 요렇게 이제 그렇게 요런 식으로 가도록 차근차근 연습하면 되고, 근데 마지막 세 마치는 항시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것에 다 저긴데 한 박이 빠진 거다. 그래서 세 박자다. 지금 앞에 한 거는 네 박자고, 요건 이제 세 박자. 그래서 그죠? 덩, 덩, 타, 쿵, 덩, 덩, 타, 쿵, 타. 또 밑에 것도 덩기, 덩기, 다, 다. 그래서 막 천천히 두 개를 하면 연습할 때는 덩, 덩, 타, 쿵, 타. 덩기, 덩기, 다, 다. 덩, 타, 이, 다. 여러분 조금 이거 이제 그러다가 조금 속도를 붙이고 정박으로 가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조금 빨리 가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제 빨리 들어가 이거 지고 나면 여기서 이제 아까 이제 노래는 화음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런 경우가 이제 아까 제가 뭐 좀, 뭐, 제가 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이렇게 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저거 하면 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남겨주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그게 미랑 아리랑이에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요것이 이제 그렇게 이제 가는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대로 처음에 연습할 때는 한 등기 등기다 등기 등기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갖고 연습을 해갖고 어느 정도 이거 지면은 이제 이게 자신이 붙을 때 아까 내가 화음을 넣으면서 곡에 맞춰서 내가 하는 거고, 내가 화음을 안 넣더라도 옆에서 이제 여기서는 옆에 쳐주잖아. 지금 이걸 쳐주면 그 청에 맞춰서 내가 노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노래를 부르면은 거기 옆에서 장단을 쳐주면은 그 장단 내가 휘둘리지도 않고 내 맘대로 막 소리내서 나갈 수 있거든. 그럴 때 우리는 그 맞춰주는 거예요. 이제. 그럼 내가 리듬을 알고 가면은 쉬워. 이제.